3, 4년 동안 토론기간을 통해서 다 끝난 이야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설계비가 107억 중에서 53억이 선집행되었고, 그리고 그 관련 비용 67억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시청사라는 게 고양시의 원당의 이 시청사라는 게 실제로는 고양시의 어떤 100년 대기를 위한 거예요. 아시다시피 빌딩에 고양시의 100년을 생각 빌딩에 입주할 수 있는 시청사가 아니에요. 그걸 위해서 우리가 4년 동안 노력해 온 겁니다. 위치에 대해서는 지역 주민별로 불만이 있겠지만은 이 원당이라는 데가 원래 교육청, 법원, 예? 등기소 다 있었더래요. KT도 있었고. 근데 지금 다 나가고 원당 하나만 남아 있는 거예요. 시청 하나만 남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여기에 그대로 하겠다는 거 아니고 저기 부지에 가서 저 부지에 보시면 배곡에서 한 2.5km, 3km 떨어져 있어요. 저기서 한 개씩 한 개씩 도시가 발전해 나가면서 배곡까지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실제로는 이것도 투표를 통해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이게 투표해가지고 시장 뽑는 일이 아니죠. 시청사로 가장 적합한 곳에 타당성 용역조사를 행안부에서 했어요. 행안부에서 해가지고 행안부에서 3,250억인가 우리 고양시 올린 거 3,350억인가 올린 걸 2,950억에 지어라. 그리고 일부 부서는 외청의 건물들이 있으니까 여기에 지금 시정연구원하고 이런 거는 이쪽에 있고 다 정해줬어요. 근데 그걸 행안부에서 가장 만들어 놓은 타당성 있는 청사를 지금 현재 시의회와 어떤 협의도 없고, 시의회도 정확하게 말하면 2분의 1의 책임이 있어요. 어떤 협의도 없이 이렇게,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관련 공무원도 하나도 몰라요. 오늘 어떤 발표가 나올 건지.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저렇게 쇼하듯이 발표하고 나가면 그 뒷감당은, 그리고 실제적으로 뭘 할 수 있으면 좋아요. 발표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아시다시피 시의회 의결, 예산이라는 시의회 의결을 거쳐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 어디 계세요? 여기 우리 아니 국민의힘 의원님 두 분도 여기에 지역 시의원님이시에요.
예, 슬그머니 빠져나갔어. 빨리 오세요, 여기. 예.
지금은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는 지금. 그리고 국민의힘 이 고양시 전체 의견도 아니에요. 당을 초월해서 이게 뭡니까? 지역에 있는 의원들도 다 무시하고, 예? 이렇게 해서 결정해 놓고 가면 시의회에서 예산이 안 되고 일산과 이 덕양의 싸움이 되고, 그렇게 되면 시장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덕양에 있는 의원님들이 이거 찬성하겠어요? 그러면 덕양 대 일산으로 구도로 가고 이미 결정된 겁니다. 모든 시에 청사를 두고 말들이 많아요. 근데 결정되고 나면 그걸 합니다. 왜? 다시 뒤집으면 다시 반복되지 않습니까? 이 고양시 시청사가 이 1992년에 우리 신도시 되고 나서 30년 동안 이게 30년이 아니죠. 이거 군청 건물이지 않습니까? 80년대 지어진 이 군청 건물에 지금까지 있는데 지금 이제 겨우 예산 들었어. 그리고 우리 기자님들 다 조사해 보십시오. 신청사를 만드는데 시에서 이렇게 예산을 차곡차곡 적립해서 지은 시가 있는가? 다 안 합니다. 공사채 발행해가지고 시장이 발표하고 이후에 세대들이 돈을 걷어서 하는 겁니다. 대부분 다. 근데 우리 시는 지금 1,700억, 1,800억 지금 예산이 적립돼 있고 지금 이번에 우리가 예산 처리하면 2,100억까지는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차근차근 200억 정도 내면 돼요. 아시겠지만 우리 창릉 신도시에 1조 2,500억 정도 출자를 하는 고양시예요. 그런 고양시가 청사 하나 없이 이렇게 저 업무 빌딩에 들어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이게 어떤 지역의 문제야. 고양시의 백년 대계를 보면 정말 진짜 이거 할 수 없는 일이 왜냐하면 아까도 반복되지만은 의회라는 절차가 있어요.
예. 예. 고양시의 입장에서는 3천억이라 되는 돈을 주민들의 낸 세금으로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 근데 그 돈을 그래도 최대한 아낄 방안을 찾아보겠다 한 게 오늘 요지인 것 같아요.
그건 이제 기본적으로 시정을 하시는 분들 철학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시는 예산을 쓰는 곳이에요. 돈을 버는 곳이 아니에요. 정부에서 책정해 준 예산, 시민으로 걷어들인 예산을 써서 이 시민들 지역사회 이바지하고 지역 발전을 도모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예산을 어디에 써야 되느냐? 지금 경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건설사들이 없고 종합 어려워요. 이때일수록 우리가 이 공공건축물을 재빨리 우리 예정돼 있던 걸 우리 시의 예산이 마련돼서 빨리 착공을 해서 돈을 풀어야 되는 게 기본적인 시의 지방자치단체의 의무예요. 근데 그런 걸 방기하고 지금 시에 잠자고 있는 예산들을 빨리빨리 풀어서 이 죽어가는 민생경제를 살려야 되는 게 의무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런 걸 무시하고 지금 현재 3조 3,200억 돈을 그거 다 해서 지역에 돌아가는 예산들이에요. 그리고 저기에 있는 백석동 업무 빌딩은 우리가 폴리텍 대학 여러 가지 시정연구원 지금 사방에 흩어져 있는 그런 산하기가 지식정보진흥원 이런 것도 다 들어오면 거의 다 차요. 기본적으로. 고양시가 그만큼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거기에 가서 또 북적북적 될 수가 없어요. 차량도 550대밖에 못 들어가요, 거기에. 그게 뭘 한다고, 거기에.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주민으로서 지금 돈은 1,800억이 세이브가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예산은 충분할 거고요. 가장 문제는 이렇게 행정이 시장님 한 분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손 뒤집듯이 다 바꿔버리면 주민들이 앞으로 어떤 신뢰를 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공무원들은 이 시장님 따라가서 했다가 뒤집어지면 또 그분이 또 바꾸면 또 그렇게 하고, 지금 가장 큰 문제는 3천억 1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뢰가 무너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지금 기자님도 보셨지만 구체적인 설명이 없습니다. 예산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조례에서 충분히 1,800억 모아놨고 내년에도 400억씩 충분히 하면 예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 행정 절차가 경기도 그다음에 여기 행정안전부 다 통과가 된 거를 이렇게 또 뒤집어 버리면 고양시에서 앞으로 무슨 일을 하겠다 그러면 앞으로 경기도나 행정안전부에서는 어떤 신뢰를 갖고 도와주겠습니까? 그래서 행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뢰인데 신뢰가 무너지면 그래서 결국 주민들끼리 이렇게 갈등만 일으키는 시장님은 원치 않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솔직히 말해 시장님께서 솔직히 말해서 본인께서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으면 아 그런갑다, 아 정치적 결정이라도 할 수 있는 것 같다. 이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예산은 알다시피 우리 민주당이 2분의 1의 의결권을 쥐고 있고 여기 국민의힘 의원 가정에 계시는 분, 원당에 계시는 분 확실하게 이쪽으로 손을 들어줄 거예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 방송사가 여러 군데가 있으니까 선생님 성함하고
저는 여기 원당 지역의 원당 청주 지역의 시의원 임홍열 의원입니다. 당 소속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시의원.
예.
그 뒤에 분도 성함하고 좀 말씀해 주시죠.
저는 원당 신청사 존치위원회 청년위원장 맡고 있는 김동원입니다.
우리 여기 원당 존치위원회 위원장이시고.
앞으로 저 대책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저 의원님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공약도
저는 제가 볼 때는 시장님이 하시고자 하는 경제자유구역도 제대로 안 가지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지역을 흔들어 놓으면 우리 의원들을 설득할 생각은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선언식 이런 정치를 하면 고양시의 불행이에요. 원래 행정부의 수장이 되면 목소리는 낮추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정치적 신뢰를 위해서 의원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설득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서로 이렇게 협상을 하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정치적인 것을 이뤄나가야지. 지금은 뭡니까? 이게 본인은 내가 볼 때는 앞으로 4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선언이에요. 그리고 자기는 언론 발표만 하겠다. 왜 시가 이거 안 해주냐? 시가 왜, 참 의회가 왜 이거 안 해주냐? 저거 안 해주냐? 아니, 국회를 보십시오. 다 법안이 통과됐지 않습니까? 그 왜 통과됐겠습니까? 주고받기 해서 국회도 도의회도 하나의 권력으로 인정하고 도지사, 대통령 주고받기 해서 통과시키는 겁니다. 예산을. 시의회도 주고받기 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정책을 통과시켜야죠. 그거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나는 내 길이 있으니까 의회는 알아서 해라 이런 말 아닙니까? 그러면 앞으로 대의회 관계를 본인이 어떻게 해서 붙일 생각입니까? 그건 내가 볼 때는 우리 민주당의 입장이 아니라 고양시 전체를 보면 굉장히 불행이에요. 이런 식의 발표는. 그리고 부서의 공무원들도 모르고 왜 의원님들 아무도 모르고 이런 상황에서 무슨 어떤 계란 던지듯이 어디 공중에서 정책 결정을 하면 108만 고양 시민의 불행이에요. 이거는 누구의 정당에 상관이 없어요. 뭐 4년 동안 뭐 하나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뭐 하나라도 하고자 하는 정치적 행위냐고요.